자, 아스키 문자 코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American Standard Code for Information Interchange의 준말이다. 이거는 조금 뭐 미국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뭐야, 왜 우리가 미국 걸 써? 이렇게 얘기하지만 현실입니다. 예, American입니다. 미국 표준입니다. 우리나라 KS Korean 하듯이 얘들도 American입니다. 이거는. 자, 이런 건데 여기서 만든 문자 코드가 이렇게 128개로 되어 있습니다만 7개이지만 8개로 되어 있다. 이런 것이고, 그 다음에 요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제표준화 기구는 ISO 646으로 이렇게 이름을 등장을 시켜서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문자 코드가 쭉 날아오는데 코드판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이런 형태의 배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7비트인데 요 비트 1, 2, 3니까 이쪽부터 읽으면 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페이스를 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빈칸을 쓰게 되면은 2, 0에 해당되는 값이 2, 0에 해당되는 값이 여러분들 문서 파일에 저장이 되고 컴퓨터 안에 디스크에 저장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33을 썼습니다. 33을 쓰게 되면은 숫자 3이라는 거는 바로 3, 3에 해당됩니다. 3, 3에 해당되는데 그게 저장될 때 어떻게 돼요? 3, 3, 16진수 값입니다. 두 번 쓰면 3, 3 해야 두 바이트가 저장이 됩니다. 디스크에. 알겠죠? 자, 이렇게 돼서 되어 있고, 자, A, B, C, D는 A도 마찬가지예요. A가 여기에 있으면은 이거는 4, 1입니다. 4, 1에 해당되는 값이고요. 소문자 A는 어떻게 돼요? 6, 1이 됩니다. 6, 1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차례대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대문자 A가 16진수로 4, 1이라고 하면은 아스키 코드 값 좀 기억해 주는 것도 유익합니다. 우리가 프로그램을 갖다가 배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에서는 아스키 코드 값이 얼마냐? 그걸 어떻게 다 외워? 128개를 다 안 외워도 좋습니다. 알파벳 A, 대문자 A가 뭐야? 4, 1입니다. 소문자 A는 6, 1입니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은 그 나머지 A, B, C, D는 손가락을 꼽으면 되죠. 그 대문자 A는 4, 1, 6, 1이다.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숫자 제로는 어디야? 이거는 30입니다. 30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빈칸은 20입니다. 요 정도 외우시면은 그 문자 코드의 128개 가운데 거의 한 절반 이상은 기억을 하게 되는 거죠. 찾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거 다 어떻게 기억합니까? 이거 다 뭐 기억을 못 하죠. 이런 거 다. 기억할 사람은 하시고. 그렇게 돼서 이제 문자 코드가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뭡니까? 여러분들 delete 키를 치지 않습니까? 키보드에서. 그러면은 뭐가 날아가요? 컴퓨터 안에 들어갈 때 7, 15, 7F죠. 여기 F입니다. 7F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delete는 7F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어떨 때 보게 되면은 탭키를 치지 않습니까? 탭키를 치면은 뭐가 들어가느냐? 09가 들어가요. 컴퓨터에. 컴퓨터에 09가 전달이 되면 그게 탭이에요. HT는 horizontal tab이라고 해서 수평 탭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09가 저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한글에서 09를 갖다가 넣어도 탭이 되고, 탭 치면은 09가 저장이 되고, 파일을 저장하면 그 값이 탭을 3개 치면은 09, 09, 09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죠. 3개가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탭을 치면 09가 들어가듯이 여러분들이 delete를 치면은 7F가 들어갑니다. 7F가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페이지 넘김, 쪽 넘김 이런 거 있죠. 이것은 이제 폼 feed가 됩니다. 예, 폼 feed를 딱 주면은 폼 feed는 제로 어떻게 됩니까? 이걸 우리가 A, B, C라고 읽죠. C, D, E, F니까 예, 폼 feed가 0C가 되죠. 16진수로 0C가 되는 그 값을 집어넣으면은 페이지가 넘어갑니다. 파일에 저장이 될 때는 0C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이와 같이 문자 되는데 특이한 점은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런 차이가 있죠. 네. 뭐냐 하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아스키 코드 표입니다. 지금 US 아스키 코드 표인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대체로 보면 이런 글자를 치면 직접 요 글자 모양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뭐라 그러냐 하면은 도형 문자라 그래요. 아스키 코드의 도형 문자라 그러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사실은 delete 한다고 DEL이 화면에 표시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걸 한다고 해가지고 HT, HT, 탭, 탭, 탭 이런 글자가 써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걸 갖다가 기능 문자 혹은 제어 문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문자 코드가 이렇게 두 가지로 갈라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표현할 때는 어떻게 표현하는 게 더 적합하냐 하면은, 아스키 코드는 도형 문자, 이걸 그래픽 코드라 그래요. 그래픽 코드. 그 다음에 제어 문자, 컨트롤 코드라 그럽니다. 컨트롤 코드 영역과 그래픽 코드 영역이 있다. 128개 가운데 여기 앞에 있는 32개와 그 다음에 요 delete를 합쳐서 우리는 제어 문자 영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는 글자를 보여주지는 않고 그냥 기능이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아스키 코드는 구조가 7비트로 되어 있으며 도형 문자와 제어 문자로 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사용한다는 것은 제어 문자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적절하게 사용을 해줘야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 할 때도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이 아스키 코드는 매우 중요한 형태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 아스키 코드는 이런데, 그러면은 제가 그 유니코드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여기 지금 찾아가지고 보면은 위키피디아에서 유니코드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유니코드는 전 세계 문자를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해서 만든 것이다. 유니코드 컨소시엄에서 제정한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됩니다. 이것이 이제 결국은 UCS로 국제 표준으로 등록이 됩니다. 여기 지금 우리나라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그 우리나라는 그 11,172자를 갖다가 집어넣습니다. 그게 우리 현대 한글의 모든 글자가 들어간 겁니다. 고 옛날 한자 한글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글자의 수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한중일 CJK, 여기 이제 CJK 그 모임인데요. 여기서 했을 때 2092자를 갖다가 먼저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것도 모자라요. 뭐 여러 글자들을 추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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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겠다 해서 이 중국기 너무 커지는 바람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문자 코드 표가 그 한글 문자 코드와 다르게 상당히 복잡하게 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게 문자 코드예요. 유니코드 문자 코드 영역 중에 일부입니다. 이렇게 보이는데 이런 글자를 이제 표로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모든 사람들이 글자를 갖다가 표현할 때 이 문자 코드를 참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유니코드의 일부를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재미난 글자가 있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부분을 한번 슬쩍 보십시오. 4, 2 영역이 여기 돼 있는데 요런 글자 한자를 보셨습니까? 예, 요런 그 글자 보셨습니까? 이런 글자가 한자 있었나? 이게 뭐죠? 이렇게 됐습니다. 요 오른쪽에 요 부분을 보면은 돌석자에다가 그 다음에 새 을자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렇죠? 이게 뭔 글자 같아요? 이게 한국에서 만든 한국 한자입니다. 여러분들 요 세 글자는 리을이고 우리가 얘기할 때 돌쇠 이런 얘기하죠. 우리 옛날 소설책에 돌쇠 돌자입니다. 한국에서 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 글자는 뭐겠습니까? 요 글자는 이 거자 밑에 세 글자가 있는데 이거는 걸자입니다.
여기는 가짜, 이게 가짜죠. 이게 가짜입니다. 가짜 밑에 세 글자 갈입니다. 이게 한글이 한국에서 만든 한자입니다. 이런 글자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걸 그러면 누가 넣었을까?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CJK를 통해서, CJK 모임을 통해서 이 글자를 갖다가 등재를 하게 됩니다. 사실 제가 이 얘기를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한글 배우면서 이렇게 코드 얘기를 길게 하는 것 중에 이유라기보다도 배경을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은, 당시에 CJK를 만들 때 제가 직접 관여를 했습니다. 국가의 대표로서 이제 들어가서 이제 문자 코드를 넣고 하는 데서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한자 전문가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코드를 한다고 해서 제가 이제 전문가의 모습으로 이렇게 참여를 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조금 더 소상하게 알 수 있습니다. 글자가 재밌죠? 요거 읽을 수 있겠죠? 뭐겠습니까? 여기 소자 아닙니까? 그죠? 여기 소자인데 여기다 세 글자 붙이면 솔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런 글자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게 우리가 뭐라 그러죠? 두자라 그러죠. 근데 우리나라에 이런 글자를 한자로 등록을 합니다. 또 이런 글자도 한자로 등록합니다. 이건 중국에 가면 없어요. 이런 글자는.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든 한자입니다. 이게 무슨 글자겠습니까? 짐작. 쉽죠? 이거는 뭐예요? 두자에 뭘 붙였어요? 등. 이거는요? 두자에 둑. 이렇게 돼요. 어디다 썼겠습니까? 우리나라 어디에서 이런 것이 사용이 됐을까요? 음악 악보에 여러분들 음악 시간에 배웠어요. 둥두둑 둥둑 리듬 표시할 때 했는데 이때 이런 한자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우리나라만 사용하는 거죠. 이런 형태의 한자들이 있다. 그 글자를 모두 포함해서 어디에? 유니코드에 반영이 되어 있다. 그게 이제 제가 이 문자 코드를 길게 얘기하는 거의 그 종점입니다. 유니코드는 UCS는 같은 문자 코드이고 토탈로 4바이트 체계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 적용은 대부분이 2바이트 기준으로 하고 웹 경우에는 UTF-8이라는 변형된 코드를 사용하고 있다. 이 정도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우리가 한글을 사용하면서는 이러한 문자 코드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매우 코드를 이해를 해야만이 왜 한글에서 제공되고 있는 이런 기능들을 사용을 해야만 될 것인가, 뭐 이런 부분의 얘기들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야 컴팩트한 문서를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의 얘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한글을 배우기에 앞서서 문자 코드에 대한 얘기를 매우 길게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다음 부분은 이제 진짜 한글 기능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